안녕하세요. 대단한 영어 필립 원장입니다. 이공이삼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연습 십 강 이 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문장 삽입 문제네요. 자, 삽입 문제 먼저 주어진 문장을 먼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나왔죠, 그죠? 게다가. 자, 중요한 단어가 되겠죠. 플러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을 추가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The in a volatile industry of telecommunications equipment. 자, 그래서 변화무쌍한 산업 되겠죠. 어떤 그 통신 장비 산업의 어떤 변화무쌍한 그런 산업에서 시스코 시스템의 씨이오인 존 챔버가 지시했다는 얘기죠. 그들의 매니지먼트. 매니지먼트는 이제 경영진 되겠죠. 경영진에게 지시를 했다. 뭐 하라고? Prepare for the upturns. 경기가 호황, 경기 호황을 대비하라. 뭔 시절에? 어려운 시절 동안, 그러니까 이제 불경기인 동안에 경기가 좋아질 걸 미리 대비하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펴볼 것은 여기 moreover라는 단어, 이 단어가 이제 우리가 볼 때 어, 어떤 힌트를 주고 있는 것이죠. 추가적인 정보를 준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메시지가 되겠죠. 이 사람들이 결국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어려운 시기에 경기 호황을 대비하라, 이 말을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뒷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Investment in the future, 미래에 있어서의 투자는 are typically a difficult sell. 전형적으로 어려운 판매다. 누구한테? 그 사업하는 사람들에게, 사업에게. 무슨 사업이냐면 아, under pressure, 압박을 받고 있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To make their number today, 그들의 어떤 넘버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자신들이 팔아야 될 어떤 매출 목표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런 그들의 목표 수치를 오늘 달성해야 하는 그런 압박 아래에 있는 그런 사업들, 기업들은 미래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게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 번에 나왔죠. It can be even greater challenge. 심지어 그것은 더 큰 어려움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난제. 뭐 했을 적에 economic times are tough. 어떤 경제의 상황이 tough. 어, 어렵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경제 상황이 어려울 적에는 더 큰 어려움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전혀 무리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A few brave and flexible company.
자, 그리고 몇몇 용기 있고 유연한 회사들은 manage to 가까스로 뭐뭐를 하다는 얘기죠. 그들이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용할 수 있는 economic hardship, 경제적 어려움을 이용할 수 있는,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market share, 시장 점유율을 확장하기 위해서 경제적 어려움을 이용할 수 있는 몇몇 용기 있고 유연한 회사들은, 아, 수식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대로 해석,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이런 회사들이 몇몇 용기 있는 회사들이 뭐 할 수가 있다. 어, 경제적 어려움을 이용해서 그들의 시장 점유율을 늘릴 수가 있다. 그러나 most companies hunker hunker down. 대부분의 회사들은 여기 나와있죠. 웅크러들다. 그죠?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투자를 잘못해서 어, 잘 안 되면 다 적자를 보니까 그렇겠죠. 그리고 이제 요 이 번도 마찬가지로 아무 무리 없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 넘어와서 Andrew 뭐, 뭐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름 영어도 아니네요. 넘어갈게요. 그럼 여기까지 딱 끊어서 이런 사람이 note 주목했다는 얘기죠. Some form of unmet customer needs, 일부 형태가 되겠습니다. 충족되지 않은 unmet, 충족되지 않은 고객의 어떤 needs 필요는 그들 중에 일부는 are easier 더 쉽다는 얘기죠. 뭐하기가 to discern 식별하다, 구별하기가 쉽다 이 말입니다. 뭔 동안에? 어떤 시기 동안에. 무슨 시기냐? The customers are thinking harder 더 꼼꼼하게 생각하는 시기입니다. 그들의 소비에 대해서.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소, 소비자들이 자기의 지출을 줄이고 무엇에 대해서 소비를 해야 될 때 소비를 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골똘하게 생각하는 그 타이밍에는 우리가 무엇을 충족되지 않은 소비자들의 욕구가 뭔지를 식별하기가 더 쉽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달리 얘기하면 이제 수, 어, 숨어 있는 내용은 그런 게, 그런 것 같습니다. 맥락상. 일반적으로는 뭐 경기 호황일 때는 뭐 굳이 필요 없는 물건도 사고 이렇게 하겠지만 이런 불경기에는 사람들이 꼭 필요한 것만 사겠죠. 그러면 뭐다? 그 필요한 게 꼭 뭐다? 소비자가 꼭 필요로 하는 분야, 물건, 제품들이 팔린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것이 무엇인가를 더 기업 입장에서는 더 잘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마찬가지 삼 번도 무리 없이 잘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번 볼게요. New Value Propositions. 그 새로운 가치 제안 여기 나와있죠. New Value Proposition. 이제 가치 제안이죠. 새로운 가치 제안은 can keep your company relevant. 당신의 회사를 유의미하게 유지시킬 수가 있다. 어디에? 사람들의 삶에. 뭐 했을 적에 그들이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뭐 했었어? Scaling back.
그렇지 않았다면 사람들의 소비의 규모를 축소하다 이렇게 되겠죠. 축소하다. 축소하였을 적에 어, 이런 새로운 가치 제안을 어, 사람들의 삶에 더 유의미 있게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의 자, 제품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어떤 어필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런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런 제품을 사게 되면 당신의 삶에 이런 더 좋은 가치를 가질 수가 있다라고 설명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 번 보기를 보면은 앞 문장하고 뒷 문장하고 정확하게 어떤 연결고리를 갖고 있는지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뒤에 문장은 이 사람이 주장하기로 어려운 시기에 소비자들의 욕구를 더 잘 파악할 수가 있다. 그리고 새로운 가치 제안은 당신의 삶에, 아, 사람들의 삶에 더 유의미하게 회사를 포지션 시킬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뭔가 잘 연결되는 느낌은 아닌데 일단은 여기 가능성을 두고 뒷문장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If you wait to build growth paths until time is good. 만약 기다린다면 build growth path, 그러니까 성장 어떤 통로, 성장 길을 만들어내는데 언제까지? 시간이 좋을 때까지. 그런 시간이 좋아질 때까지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어떤 루트를 만들기를 기다리기만 한다면 you will find yourself behind those company. 그러한 회사들에 뒤처지는 당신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근데 무슨 회사냐면은 지속적으로, 그죠? 지속적으로 그리고 훈련된 접근 방식, 그죠? 그런 방식을 취했던 회사들, 아주 오랜 동안 장기간의 성장에 대해서 지속적이고 훈련된 접근 방식을 취했던 기업들에 의해서 뒤처짐을 알게 될 것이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뭡니까? 어, 불황기 때 미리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도 어떻게 성장할 것인지 항상 준비하고 있으면 기회가 왔을 적에 그것을 확실히 이용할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사 번하고 오 번하고 이제 비교를 했을 적에 오 번이 더 정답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아, 왜냐하면 어, 여기 주어진 문장에서 뭐라고 얘기했었죠? 예를 들었죠. 예를 들어서 어려운 시기에 upturn, 또 경기 호황기를 준비하라고 하는 예를 들었고 그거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으로 이 뒷문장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번인데 뭐 사 번에 들어간다고 해서 굳이 정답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좀 애매한 문제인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문장들 사이에서 어떤 특별한 연결고리나 어, 어떤 인과관계가 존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사 번이 무조건 틀렸다 얘기하기 애매하긴 한데 뭐 사 번, 오 번 비교했을 적에는 오 번이 좀 더 적합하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죠.